남중국해 영유권 분쟁에 대한 국제 중재 판결이 오늘 나옵니다. 하지만 이 판결이 나온다고 해도 갈등은 계속될 것 같습니다. 중국은 어제까지 대규모의 무력 시위를 이어가면서 강력하게 반발했습니다. 베이징 임상범 특파원입니다.
중국의 최신형 전략폭격기 훙6이 초음속 대함미사일 잉지-12를 발사합니다. 중국판 B-52로 불리는 훙6은 중국 본토에서 4,800km 떨어진 미국 괌기지까지 타격할 수 있습니다. 최신의 구축함과 잠수함이 동원된 해상훈련도 실전을 방불케 합니다.
我们必须要自主的收集情况，自主判刑，综合定下决心，这样才能获得战场主动权。这对我们来说，完全是一场实战化的考验。
지난 5일 남중국해 파라셀, 중국명 시사군도에서 시작한 대규모 훈련은 어제까지 일주일째 계속됐습니다. 이와 함께 중국은 스프래틀리, 중국명 난사군도의 인공섬 4곳에 등대를 가동하며 이 지역을 실효 지배하고 있음을 과시했습니다.
五座灯塔的建成和使用，也是我国履行国际责任和义务的体现。
헤이그 상설 중재재판소의 남중국해 영유권 분쟁 관련 판결은 우리 시간으로 오늘 오후 6시에 내려질 예정입니다. 중국 정부는 재판부의 중립성에 의문을 제기하며 불리한 판결이 가져올 상황 변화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特别是亚 洲地区有关国 家，包括中国 在内。
베이징에서 SBS 임상범입니다.